네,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angler 토크쇼 완자쇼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완자쇼의 사회를 맡은 비계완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배스 angler 카페 매니저를 맡고 있는 타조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대전 배스 angler 회원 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광배스의 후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피배스 준이에요!
어, 2탄이네, 2탄.
저희 완자쇼는 angler분들이 낚시를 하면서 발생될 수 있는 논쟁거리들을 주제로 삼아 서로의 입장이 되어서 이야기를 하고 토론을 나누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스 낚시를 잘하기 위해서 고가의 장비가 필요하다. 아니다. 저가 장비로도 충분히 배스를 잘 낚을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을 나누기 전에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낚시 장비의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타조알님 주력으로 쓰시는 채비하고 그 채비의 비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웜 낚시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사용하는 게 로드하고 릴 합쳐서 한 100만 원 정도?
아, 100만 원 정도?
네.
싼 가격은 아니네요.
그렇죠. 싼 가격은 아니죠.
자, 시구님은?
어, 저는 일단은 로드랑 릴 신품가 기준으로 거의 한 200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잘 잡으시죠?
아니요.
네, 우리 후광님 장비 소개해 주시죠.
저는 신품 가격으로 하면 6, 70만 원 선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로드랑 릴 합쳐서요.
네, 한 대 가격.
네, 우리 쭈니님 장비 소개해 주시죠.
저는 장비를 마지막 산 게 13년도인데 그때 당시 가격으로 50?
세트 가격이요?
음, 한 50 정도. 그러니까 저가 장비를 사용, 저가라고
릴하고.
아 그게 저가인가요?
하면 안 돼요. 아, 지금 여기 막 200 나왔는데? <laughs> 200 나왔는데 저희 저가에.
로드 모델이 뭔가요?
어 지금은 단종돼서 구하기 어려운데 <laughs> 도빈스 로드를
아, 도민스.
아,
제일 좋아하고 있습니다.
릴은요? 마셔도 돼요.
메타늄 DC 아닙니다.
아, 그냥 메타늄. 후광님은?
로드는 여기 또 딱 그 피닉스사의 로드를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어, 릴은 시마노 릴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왜 시마노 거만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쓰다 보니까 시마노 거를 많이 쓰고 있어요 지금 현재.
네네. 피닉스. 릴은요? 어, 그리고 시구님은 로드랑 릴.
여기도 알다시피 저 자칼 브랜드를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근데 자칼 로드도 썼, 썼었고 이랬는데 지금은 조금 성향이 안 맞아서 어, 메가배스류의 로드를 쓰고 릴은 메가배스랑 다이와를 쓰고 있습니다.
음, 어, 되게 다양하게 쓰는구나. 네, 타조알님은 어떻게 쓰십니까?
완전 많네.
저는 뭐 로드 같은 경우는 지루미스 쓰고 있고요. 릴은 저도 처음에 낚시를 원심으로 배워가지고 예, 시마노 거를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네. 원심하고 마그네틱하고 손이 좀 많이 다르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제 기준에서는 마그넷이 더 어렵더라고요, 저는.
네. 네, 아무튼 서로 다 이제 다른 종류의 다른 가격의 이렇게 장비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항상 그래왔듯이 제비 뽑기로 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쪽부터
네.
<laughs> 이제부터 자, 다 섞었습니다.
예.
아 이번에 준이 형이랑 나랑 의견이 맞아가지고 이것도 나 난감한데 이것도 난 아닌 거 나오면 나는.
자, 준영이.
아
쪼, 쪼르마시, 쪼르마시.
오, 오, 오.
어, 어, 저, 저.
저가, 저가가 뭔데, 형님?
저가! 저가.
저가? 욕 같잖아.
자, 고가 이쪽으로 오시고
저
고가.
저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형이랑 저랑 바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토론을 시작할 건데요.
어, 이게 무조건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쵸. 무조건으로 난 고가를 꼭 써야 되고
음.
그러면
처음 시작하는 분들 무조건 고가 장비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게 고가 장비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가 아니라 무조건 고가를 써라.
아, 무조건 고가를 써야 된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말씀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만 쓰레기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큰일 난- 아,
아, 한번 욕바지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고가를 써야 된다. 왜 써야 되나요?
아 국가를 써야죠 당연히.
네, 네.
아니 낚시는 또 남자는 또 짜세 아닙니까?
아, 그렇죠.
아, 뭐 좋은 거 갖고 가서 비싼 거 누가 봐도 다, 다- 봐봐요. 내 거 아니지만 누가 봐도 비싸 보이잖아요.
네.
이런 거 갖고 가서 낚시를 해야 고기를 못 잡더라도 막, 막 내가 기죽을 수 없잖아.
네. 아.
고가를 쓰셔야 돼요. 저가 네,
아, 저거 근데 얼마예요? 저 뭐예요, 저게?
이거 저 잘 몰라요, 저 사실.
블랙 정글.
저 갖고 오신 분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거는 저 메가배스사의 그 블랙 정글이라는 모델이고요.
네. 어.
신품가 얼마예요?
아, 이게 다이와 그 료가 베이스로 해가지고 튜닝 모델인데 신품가는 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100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그렇구나.
써본 적도 없는데.
그 옆에 것도 비슷해 보이는.
예, 같은 라인인데 색깔만 틀리고 가격은 똑같습니다.
아. 아. 자, 그럼 시구님, 고가 장비를 써야 배스를 잘 잡는다.
네. 어, 일단은 릴가 좋죠.
네.
릴링감도 좋고 다 좋아요.
네.
그리고 로드 아, 막 손에 막 전해져요. 막 이게 고가 장비 쓰면은 막 이게 감도가 막 이게 막 손에서 막 전해져요.
아, 그 감독이 막 던지는 거야.
어, 역시 고가 로드를 쓰는구나 이래서 어, 그 느낌은 아실 겁니다.
아. 아, 그렇구나.
왜?
아.
비싼 장비 쓰, 쓰시는 분들은 알아요, 그거를.
어, 되게 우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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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저 약간 지금 겁먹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겁먹어서 이러는 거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저가를 써도 배스를 잘 잡는다. 한번 얘기해 주시죠.
릴하고 로드 같은 경우는 고가가 필요가 없습니다.
네.
충분히 뭐 흔히 말하는 입문용으로 낚시하셔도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 입문용의 기준은 어떻게?
뭐 배스 낚시 하시는 분 처음에 하시는 분들 왜 그런 철집같이 된 게 있잖아요. 뭐 닉스팝의 우라노,
국민 세트? 아, 네네.
국룰.
예, 국민 국민 세트 그걸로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쭈니님.
자, 배스가 우리를 봐요?
네. 우리 보죠.
아, 가끔 봐요.
보죠, 보죠.
어, 봐.
<laughs> 보죠.
가끔 봐요.
장비를 보나?
장비는 좀, 아, 봐요?
걔들이 다 봐.
장비도 보나요?
어. 비싼 거 쓰면 안 나와.
아, 왜, 왜, 왜 비싼 거 쓰면 안 나오죠?
주눅 들어가서 그래.
아, 주눅 들어서.
안 나와.
고가의 장비를 쓰는 사람을 보면 주눅이 들어서 안 잡힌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아, 그거, 그거는 이제 웃자고 한 얘기고, 아, 너무 멋을 부리려고 하지 말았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조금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예. 아, 아, 비싼 걸 쓰면 멋이 든 거다.
어, 그 소위 말하는 겉멋.
아, 겉멋.
어, 그러니까 낚시의 본질을 떠나서 너무 장비에 치중하지는 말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꺼낸 얘기.
네네. 아, 네. 네. 네.
음, 그러면 그 말씀은 그럼 고가 장비 쓰시는 여기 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은 다 겁멋쟁이들이다.
아, 이제 까겠다는 건가요?
아니, 아, 여기 여기 바로 옆에 200만 원짜리 세트 쓰시는 분 계신데 겉멋에 치중하지 마세요.
네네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아유 보여, 보여주는 거 좋아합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뭐 자기 만족이죠.
아, 자기 만족인 거죠?
어.
아, 그렇죠.
네. 네.
장비는 자기 만족이잖아요.
네.
제가 이 장비 얘기를 할 때, 뭐 저도 이런 질문 많이 받고 하면 이런 얘기를 제가 맨날 해요. 저희가 어디 이제 목적지를 향해 갈 때 차를 타고 가잖아요.
네.
근데 비싼 페라리를 타고 가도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고, 뭐 좀 저렴한 뭐 차량을 타고 가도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목적지까지 가는 동안에 내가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뭐 좀 더 뭐 남들이 뭐 부러워해주면 더 좋은 거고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돈 벌고 하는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장비는 비싼 거를 써야 합니다.
그렇죠. 어, 뭐 아주 좋은 얘기예요.
아, 예. 비싼 거 써야 돼요.
와, 아주 좋은 얘기야. 근데 자기 주제가 있잖아.
네. 그지.
그걸 벗어나니까 문제지.
아 그러면 우리 시구형 주제에 벗어났다. <laughs> 비싼 거 쓰는 사람은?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
이제 걱정스러운 부분은 뭐냐.
네.
입문해서 1, 2년 안팎의 사람들이 너무 고가 장비로 치중하는 모습은 먼저 시작한 선배 입장에서 봤을 때 많이 좀 안타깝다.
네. 음.
아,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아.
아 공감합니다.
고가를 쓰지 말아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저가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그렇죠. 네. 일단 저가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아, 근데 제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아주 민감한 입질이 고가 로드는 느껴지는데 저가 로드는 그걸 못 느끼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쓰잘데기 없는 집중을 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1편에서 얘기했듯이 장갑 안 낀다 그랬잖아.
아, 집중. 아,
사람 손모가지가 간사해서 저가를 쓰다가 고가를 쓰면 좋은 걸 느껴요.
음, 네,
근데 저가로도 충분히 낚시를 했어.
네,
다 느끼던 바닥이야. 근데 고가를 한번 만지고 나면 그 다음번에 저가로 같은 자리를 긁었을 때 처음 그 느낌을 못 느껴.
네. 음, 오, 네, 네,
이 사람 손모가지가 그 간사해.
약간 고가가 좋다고 얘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그럼 고가를 계속 쓰시면 되죠.
아, 또 그렇게 되나?
대형 조구사에서 가격을 비싸게 만들었을 때는 그에 따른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네네, 네.
소비자들이 바보도 아닌데 이거 10만 원짜리 가져다가 100만 원에 팔면 누가 삽니까?
음.
근데 그 분명한 이유가 있으니까 파는 우리보다 많이 배우신 그 박사님들이 열심히 설계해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이것들이.
그러니까 고가로 갈수록 일단 무게가 가벼워지죠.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거
지금은 저가도 엄청 가벼워요.
아, 엄청 가볍습니까?
로드도. 예.
맞아요.
그렇죠.
아,
기술이 뭐 좋아짐에 따라서 저가 로드를 좋죠. <laughs> 저가 로드 좋아 좋은데 고가 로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에게 100만 원짜리 낚싯대와 10만 원짜리 낚싯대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어.
네.
어떤 거 가져가시겠어요?
100만 원이요.
100만 원짜리 가져가실 거예요?
10만 원.
진짜 10만 원짜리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 저 100만 원 일단.
거짓말쟁이입니다. <laughs> 이왕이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무리해서 뭐 빚을 내서 응?
네. 음.
고가 로드를 사고 고가 장비를 사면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 내가 주어진 환경에서 어느 정도 가능하다면 이왕이면 그래도 비싼 게 좋지 않을까라는 건 저의 본심이 아닙니다.
네. 충분히 살 수 있다. 음. 음. 아, 자, 강력하게 주장을 하세요.
아 이건 저의 본심이 아니에요.
자, 그럼 시, 시구님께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저가형하고 고가형 다 써보셨죠?
네, 그렇죠. 저도 저 입문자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죠? 확실히 그 그레이드에 따른, 그러니까 고가형으로 갈수록 뭐 민감도라든지 뭐 좀 더 편리한 그런 것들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나요?
어, 일단은 뭐 흔히 얘기하시는 감도.
네. 네네.
솔직히 아까 쭈니님도 얘기하셨다시피 저가에서 못 느끼는 건 아니에요. 충분히 느끼고 충분히 낚시할 수 있고 근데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르고 손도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감도 느낌이 있어요.
음, 네네. 네네.
이거는 뭐 덩덩 울리던가 아니면 칼같이 탁탁 때리던가 이런 느낌을 뭐 성향 사람 성향마다 좋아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아, 네네.
근데 저는 그 입문자 시절부터 쓰던 로드보다 고가 장비를 쓰는 지금이 확실히 지금 더 감도도 더 좋고 어, 디자인도 좋고 확실히 고기도 그런 면에서 더 지형도 잘 익는 것 같고 그런 거에 만족하기 때문에 고가 장비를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음. 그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배스를 잡을 수 있는 확률도 더 높여가는 건가 보죠?
그렇죠. 그렇게 엄밀히 따지면 그게 뭐 0. 몇 퍼센트, 1%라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음, 고가 장비를 쓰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게 장비에 대한 믿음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내 액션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여기 고기 없어라고 하고 던지는 거랑 아 여기는 무조건 고기가 있어서 내가 이 낚시를 하면 고기 잡을 수 있다라고 믿고 던지는 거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고가 장비를 쓰면 내가 요만한 입질도 다 캐치를 할 수 있다라는 어, 믿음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진 않는데 뭐 그렇습니다.
아, 음, 음, 네. 음, 그 믿음이 생기는, 어, 아, 그렇구나.
뭐 그렇습니다.
아, 강력하게 주장을 하세요.
아, 예, 강력하게 주장하진 않습니다.
고가에서 느끼는 저희 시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가에서 느끼는 그 감도를 저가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는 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고가를 쓰면서 내 감도를 위해서 그렇게 투자를 한다는 거는 조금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고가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항상 얘를 막 애인처럼 다뤄 막.
네네. 아,
아, 공감합니다.
필드에서도 뭐 저가는 그냥 막 물속에다 던지고 막 하는데 이거는 항상 세워놔야 되고 갈 때 갈 때 항상 세워놓고 그리고 요새 belly 많이 타시는데 belly 타고 만약에 얘가 침수가 됐어.
아까워서 못 쓰는. 네. 아, 오히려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네. 아,
그러면 막 물속으로 들어가 막 고가 어 막 어, 좀
어, 위험하, 위험하게.
아, 본 적 있어요.
건지겠다고.
그런 거.
진짜?
아, 네네.
어, 그렇구나.
네, 저가 쓰셔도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작년에 장비를 건지러 한번 들어갔었죠.
아, 갔었죠.
그쵸.
네. 비싼 거였나요?
어우, 그거 200
비싼 거예요.
비싼 거였나?
릴로
아, 맞다,
끝판왕
어우.
맞다, 그래.
끝판왕.
위험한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게 이제 고가 장비다.
예, 고가 쓰면 그렇게 돼요, 사람이.
어, 네.
근데 꼭 고가여서 비싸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중고 시장도 잘 되어 있잖아요.
네. 아, 오히려 고가가 중고 거래가 더 활발한.
그치. 그렇죠. 왜냐면 브랜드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그 고가가 만약에 100만 원짜리 로드가 쭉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는 뭐 중고 거래면은 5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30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음,
그러면 고가를 쓰면, 고가를 쓰는 이유는 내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거든요. 약간 내가, 약간 내가 언박싱을 해야 돼.
네네.
처음 뜯어가지고 내가
음.
아, 그쵸, 그쵸.
처음 사용해야지 그게 메리트가 있는 거지.
네네.
저가야.
예?
너 저가라고.
왜 고가 편 들고 계신데?
아니, 편.
아, 잠깐 혼동 중인데.
말 잘못했네.
그렇구나.
자, 중고라고 했을 때 중고 가격이 보통 50% 깎는다고 쳐봐요.
네.
100만 원짜리면 얼마 깎여?
50만 원.
50만 원.
10만 원짜리면 5만.
5만 원.
5만 원. 그럼 만약에 그럼 고가 장비가 저가 장비에 비해 좋은 점 몇 가지를 들어주시죠.
이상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고가 장비가 저가 장비보다 좋은 점은 구성 자체가 일단 고가의 장비들은 더, 더 세밀하게 쪼개서 조금 더 좋은 부품을 사용을 해서 릴을 만들었을 테고 저가 장비는 아무래도 원가 절감을 해야 하니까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음. 음. 음.
원가를 낮춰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내구성이라던가 아니면 뭐 편리성 이런 부분이 확실히 고가가 좋을 수밖에 없다고 이거는 생각을 해요.
음. 네네.
원래도.
음.
근데 뭐 로드에서도 마찬가지로 하 어렵네 진짜 이거. 아 우리, 대- 우리 대표님 이거 잘 보고 계시는데 이거.
아, 말할수록 너무
피닉스는 고가 장비인가요?
네.
저가 장비인가요?
저희는 고가 라인업도 있고 저가 라인업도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왜 조구사마다 라인업을 되게 가격이 차이가 나게 국내 장비에서 비싼 거는 뭐 60만 원대 로드 라인업이 있잖아요. 저가는 10만 원짜리 라인업도 있고 그렇게 분리를 시켜놓은 이유가 뭘까요?
또 소비자들의 그 다양한 선택권을 주기 위해서 나누는 게 아닐까요?
근데 과연 차이가 있으니까 성능에도 차이가 있으니까 이제 라인업을 나눠놨을 텐데.
이게 공법도 달라지고 들어가는 부품들도 달라지고 뭐 재료가 다 달라지는데 이 재료 그리고 이 가격에 비해서 비례해서 비싸진 만큼 좋아지느냐는 저희가 이제 뭐 맞다 아니다 말할 수는 없는데 어쨌건 뭐 부품도 좋아지고 뭐 설계 공법도 좋아지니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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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쭈니님은 그렇게 이제 라인업을 등급별로, 그러니까 가격별로 나눠놓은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이 팔려고요.
아 그렇게 얘기하시나요?
네. 많이 팔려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럼 비싼 거와 싼 거의 차이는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있죠.
있죠.
음.
그게 배스를 잘 잡고 못 잡는 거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건 연관 없죠.
아, 연관 없습니까?
아, 차이가 있는데 연관이 아예 없다.
연관 없죠. 연관 없어요.
아.
근데 무조건 싼 걸로 사면 되는데 왜 다 비싼 걸로 살까요?
그러니까 싼 걸 쓰라고.
그러면 대형 조구사에서 왜 비싼 걸 내놓을까요?
안 빠져 드시는데? 많이 팔려고.
비싼 걸 찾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비싼 걸 왜 찾을까요?
그런 사람들, 똑같은 사람들.
아,
이런, 이런 사람들 타조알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가 라인업하고 저가 라인, 라인업은 어느 정도 차이는 있다고 봐요.
네네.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가가 고가의 성능에 뭐 아예 50%도 안 된다 이런 건 말도 안 되고요.
네네. 음.
제 기준으로는 한 70, 80%는 되는 것 같아요. 70에서
음, 그건
음.
80%.
인정합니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배스낚시를 되게 좋아합니다.
네네. 네.
어, 엄청나게 좋아하는 취미고 이렇게 생활낚시 간간히 그냥 뭐 한두 시간 짬낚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나가면 뭐 여덟 시간 뭐, 뭐 많게는 열 몇 시간씩 이 낚시를 한번 해요.
네네. 네.
내가 좋아하는 취미에 내가 좋아하는 장비, 뭐 고가 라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그걸로 해가지고 고기를 잡았을 때, 고기를 느꼈을 때, 감도를 느꼈을 때 너무 좋아요.
음. 네. 아, 그쵸. 엄청 좋죠.
비싼 걸로.
네.
내가 명품백 들고 다니면 보여주잖아요.
<laughs> 그쵸.
너무 좋아요. 고가 장비 들고 다니면서 어디 뭐 누가 봐요. 어, 나 비싼 거 써. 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음.
아, 전 이러지 않습니다.
응. 저, 저게 건벗이라고, 저게.
전 이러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아주 저 비싼 거 써.
아, 전 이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요. 어, SNS 활동도 좀 하고.
아, 그죠.
자, 오래전 얘기기는 한데, 지금 국민 세트의 그 주인이 된 그 로드가 개발 당시에 제가 그 회사의 스텝으로 있었고, 그 로드가 출시되기 전 모델인 데모 버전 로드를 네 대를 제가 지급을 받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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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 당시에 같이 낚시를 간 형님이 소위 말하는 끝판왕 로드들을 다섯 대를 챙겨왔어요.
음. 네.
하루 종일 같이 낚시를 했는데 제 조과가 그 형님한테 뒤떨어지지 않았어요.
네. 음.
어, 근데 그거는 저는 반대입니다. 그거는 사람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그거는 그거는
장비 차이가 아니라,
쭈니님이 낚시를
쭈닝님이 어,
어,
잘하시니까.
워낙 낚시를 잘하셔서
그러니까.
잘해서가 집중!
아, 그거는 이제 저는 그 생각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은근히 그 형님 돌려간 건가요, 그럼?
아,
아 그분 그분 제가 알 것 같은데 까시는 건가요 지금?
너무하시네요.
진짜 너무하시네요.
사랑합니다.
네. 뭐 사실 낚시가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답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뽑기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 입장이 되셔서 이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쵸 정답 없죠.
그러면 이제 잠시 그 뽑기 주제 그 팀 내려놓고 본인 이제 낚시 얘기를 한번 좀, 네, 속마음 한번 얘기하시죠.
아 속마음 속마음 토크 아하. 그럼 저부터 할까요?
네네.
저는 음, 낚시하는데 뭐 굳이 그렇게 고가 장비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아까 처음에 밝혔지만 어, 낚시가 뭐 내 만족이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사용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비싸고 나, 뭐 비싸고 싸고보다는 어, 릴하고 로드를 많이 사용을 해보시면요 내 손에 정말 잘 맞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네네네. 네.
남들이 좋다고 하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는 거 다 제외하고 사용을 해보시면 정말 나한테 맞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고가일 수도 있고 저가일 수도 있고 예, 지원품일 수도 있고.
음, 저가일 수도 있고 고가일 수도 있는데 아, 네 여기 <laughs> 저는 그냥 사용을 해보니까 저도 고가 장비 되게 많이 써보고 저가 장비도 되게 많이 써봤는데 그 중에는 저가인데도 정말 손에 맞는 게 있었고 그리고 너무 고가이고 너무 비싸고 너무 좋다는 평이 많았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어, 나 이거 별론데라는 것도 많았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용을 해보고 자기한테 맞는 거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시그님.
기준은 없어요. 저가 장비로도 뭐 감도도 많이 느낄 수 있고 고기도 많이 잡을 수 있고 고가 장비로도 어, 뭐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제 기준으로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저는 비싼 걸 쓴 걸 좋아해요.
네네.
왜?
음, 그럴 수 있죠. 음,
디자인이 좀 이쁜 걸 선호하고 도구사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방향, 뭐 감도, 뭐, 뭐 디자인 다 틀리기 때문에 저는 한 브랜드, 한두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 유독 비싼 장비를 좋아해요.
그쵸.
왜?
네네.
이쁘고 남들 앞에서 보여주는 거 솔직히 좋아합니다.
네. 아, 좋죠.
SS, SNS 활동도 할 뿐더러 어 그래서 저는 자기 만족이에요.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주변에서 야 에버그린 거 뭐 최고야 이거면 돼 끝판왕이야 어 이거 믿지 마세요.
음,
음, 그런 말 있습니다.
자기 손에 맞는 걸 쓰세요. 저도 닉스팝 쓰고 어렸을 때부터 닉스팝 쓰고 뭐 다 써왔는데 지금은 저도 중간 장비들을 많이 씁니다.
음,
근데 고가 장비에 유독 또 손이 가는 건 사실이에요.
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타절님.
저가 뭐 고가 다 떠나서 아까도 뭐 호강님이 말씀하셨듯이 자기 손에 맞는 게 제일 좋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고가하고 저가의 그 가격대에 따라서 성향은 다 다릅니다.
네네. 음,
그리고 돈 값어치는 다 하는 것 같아요. 비싼 만큼 확실히 좋고 저가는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 자, 가성비는
네. 가성비는 좋죠. 저가는.
그렇죠.
최고죠.
가성비로만 따지면 뭐 이길 게 없죠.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손에 맞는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쪼니님.
저는 서두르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낚시 1, 2년 하고 말 거 아닌데 그걸 너무 서둘러서 입문 단계에서부터 너무 고가 레벨로 치중해서 맞지 않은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기보다는 우선 제일 먼저 낚싯대와 장비와 내가 한 몸이 된 이후에 고가 장비를 쓰는 것도 늦지 않다고 보고요.
음, 음, 음,
그걸 얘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말 비싼 로드를 큰 맘 먹고 장만을 했는데 낚시를 들어가면서 우리가 수풀을 헤치고 나무를 헤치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한 몸이 안 되면 낚싯대 손상 입어요.
음,
근데 그거를 경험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엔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한 몸이 돼서 그런 데를 부드럽게 빠져나갈 수 있는 스킬이 된 이후에 그때 고가 장비를 써도 늦지 않다고 보고 또 중요한 거는 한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해서 고가 장비를 쓴다는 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음.
그거에 치중하지 말고 물 속에 신경을 더 쓰고 좀 더 즐겁게 편안한 마음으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어, 갑자기요?
아, 훈훈한 마무리.
갑자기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 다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요.
네. 오늘 어, 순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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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생하셨어요.